안녕하세요, 최정훈입니다. 설 명절에도 이렇게 암호화폐 뉴스, 코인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정말 꿀같은 연휴를 맞아서 아무 생각 없이 누워서 티비 보면서 귤이나 좀 까먹는 이런 행복한 휴식을 보내고 싶으실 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코인 투자에 집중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 여러분, 분명히 더 나은 미래, 그리고 경제적 목표, 더 나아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피곤함을 참고 눈 부릅뜨고 시간 내서 찾아보시는 거죠. 이 노력 속에 내 인생과 내 가족을 위한 책임감, 지금보다 나은 삶을 향한 간절함이 담겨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심을 담아서 응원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잠깐만 다시 생각해보면 조금 더 버는 것보다도 중요한 게 이렇게 일 년 고생하셨는데 편하게 쉴 수 있는 이 시간이 미래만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만큼 편히 쉬셔야 되는데 코인 시장 어떻게 될지 몰라서 또 자고 일어났더니 미국에서 일론 머스크가 헛소리 한번 하는 것 때문에 시바이누 말고 다른 코인만 반짝하고 오를까봐 이렇게 수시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중요한 뉴스, 암호화폐의 판이 바뀌는 정보는 제가 매일매일 새로 정리를 해서 드리니까 이런 자질구레한 일 오늘은 머릿속에서 날려버리시고 새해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테마가, 그 중에서 어떤 코인이 가장 높은 수익이 날지, 대체 어떤 코인을 사두면 내년 연휴 때는 시원하게 해외여행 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딱 세 가지 코인을 찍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점 어떤 코인을 사야 벌 수 있나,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투자를 성공했다, 너보다 많이 벌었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하셔도 됩니다. 정말 소중한 돈으로 열심히 알아보고 투자했는데 잘 안 되신 분들, 정말 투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기회만 잡을 수 있다면 불어난 돈 헛되게 쓰지 않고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돈 써야 될 때는 척척 쓰면서 내 가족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 하시는 분들, 인생을 바꿀 세 가지 코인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확실한 근거, 그리고 왜 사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까지 투자하시면서 이게 좋다, 이게 유망하다 이런 평가를 받는 종목 따라서 사시고 실망하셨을 겁니다. 저도 잘 알죠. 왜냐? 내가 그 정보를 전해 들었다는 거, 다른 사람도 전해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정보를 전해준 사람이 누굴까요? 나보다 먼저 안 사람인 거죠. 이렇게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아서 누군가 원하는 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판단하고 남들이 관심을 갖기 전에 먼저 자리를 잡아 놓는 거, 그리고 기다릴 수 있는 거, 이걸 성공한 사람들이 있죠. 비트코인이 백만 원도 안 할 때 산 사람들, 이십일 년도에 시바이누를 산 사람들, 그리고 소액으로 기다렸기 때문에 하락이 나와도, 아니 반대로 두 배, 세 배 상승이 나왔어도 흔들리지 않고 더 보유를 했던 사람들이 성공을 한 거예요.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떤 종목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준비할 수 있을까요? 주식, 안정적이지만 조건이 안 맞죠? 국내에 상장된 주식 중에 이 세력이 없는 종목이 없다고 말을 하죠. 그만큼 나보다 더 빠르고 더 많이 알고 더 돈 많고 시간도 더 많은 이 세력, 기관, 외인, 이런 절대적인 강자들이 다 가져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인생 역전, 큰 성공을 거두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 뭐 있죠? 사놓으면 반드시 우상향한다는 미국의 나스닥, 그리고 비트코인입니다. 다시 일억 원 재돌파 나오고 이제 연말 연초, 그러니까 네 번째 반감기 이후 구 개월이 되는 시점에 이억, 이걸 넘어서 십억까지 간다고 하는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간다. 폭발적 상승을 앞두고 있다. 이억 그 이상 간다는 겁니다. 그럼 비트코인 사면 되냐? 네, 사셔야 됩니다. 내 인생 바꿀 세 가지 코인 중 첫 번째 코인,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별명이 뭐예요? 디지털 금. 앞으로 꾸준히 상승할 안전자산, 현금보다 비트코인을 보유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현금 안전하다고 믿으시나요? 물가가 올랐다, 이런 뉴스는 매년 들으셨죠? 그런데 물가가 떨어졌다, 이런 뉴스는 살면서 몇 번이나 들으셨나요? 대한민국 건국 이래 물가는 떨어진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돈의 가치가 항상 떨어진다. 이 세상의 모든 자본주의 국가에서 화폐 가치가 하락하지 않은 나라는 없습니다. 통장에 천만 원 모으셨다면 이자 얼마나 받으세요? 한 달에 삼만 원 받겠죠? 그럼 내가 삼만 원 번 거예요? 아니죠. 잃은 거예요. 원화 가치가 점점 떨어지잖아요. 제가 어릴 때 엄마 손잡고 밖에 나간 날이면 집에 가기 전에 꼭 포장마차에서 닭꼬치 하나를 사 먹으면서 왔거든요. 그때 닭꼬치가 오백 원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천 원, 이천 원 됐죠? 지금 서울에선 닭꼬치가 오천 원입니다. 십 년 전 짜장면이 사천 원, 작년에 육천 원, 이제 팔천 원이에요. 요새 짜장면 한 그릇 배달시키면 만 천 원 줘야 됩니다. 천만 원 모아서 십 년 동안 은행에 넣어두면 얼마 받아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받죠? 짜장면 값이 두 배가 넘게 뛰는데 내 돈은 반도 못 뛰었어요. 그럼 나는 가난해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집값도 두 배가 뛰었어요. 이러니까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내 집 마련, 결혼, 출산 다 포기를 하는 겁니다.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 집값 상승, 물가 상승 이걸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안 좋은 뉴스인데 현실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우리 애들 아이폰이 아니라 갤럭시를 사주면 왕따 당한다고 하죠. 물가는 점점 상승하고 원화의 가치는 점점 하락하고 이제 아이폰이 삼백만 원, 오백만 원 그렇게 되는 날이 오면 정말 우리 아이한테 아이폰 하나 사줄 수 있을까요? 제가 정말 매일매일 많은 뉴스를 찾아보는데 최근 몇 년 동안 본 뉴스 중에 이 뉴스가 가장 가슴이 아팠습니다. 요새 애들이 이런 말을 한대요. 휴먼시아 아파트 살면 거지, 엘에이치 아파트 사는 애, 해외여행도 못 가고 학교에서 개근상 받으면 거지. 애들끼리 이렇게 부모 재산 가지고 차별하고 욕하는 이런 무서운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됐어요? 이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부자가 되기가 어렵거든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 사이에 사다리 하나도 없이 층이 나눠져 버리니까 학교 친구인데도 집이 가난하면 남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기분이 안 좋으려고 한탄하려고 정부를 욕하려고 이렇게 안 좋은 뉴스를 가져온 게 아닙니다. 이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여기서 내 재산, 내 가족을 내가 지켜야 합니다. 그 답이 내가 열심히 벌어온 돈 현금으로 보유하지 마시고 최소한 물가 상승률보다는 높이 뛰는 자산으로 바꿔서 갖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돈 백만 원, 천만 원을 비트코인 산다고 이게 바뀌진 않습니다. 비트코인 이미 안전자산이죠. 이번에 두 배, 세 배 급등 나온다고 해도 내가 버는 돈 얼마예요? 백만 원, 천만 원 버는 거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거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사는 겁니다. 내 보유 자산의 하락을 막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사는 거예요. 그럼 비트코인과 같은 비중으로 보유하면서 장기적인 수익을 노릴 코인, 내 인생 바꿔줄 두 번째 코인, 중국 코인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경제 갈등, 무역 전쟁이 심화될 거라는 거, 이건 원래 예측이 됐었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관세를 육십 퍼센트로 올리겠다. 심지어 중국산 전기차는 이미 관세가 백 퍼센트예요. 이게 일론 머스크, 테슬라 때문인 거 누구나 알죠? 이러니까 중국이 흔들릴 때마다, 경기 침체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 특히 중국 코인들이 급등이 나왔던 건데, 중국 코인 중에서 주목받는 종목이 네오, 온톨로지, 비체인, 그리고 시범 운영 중인 디지털 위안화도 있죠. 우리가 사야 될 거, 이 중국 코인 중에서 유일하게 계속해서 우상향 중인 트론입니다. 제가 사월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트론 너무 좋다, 사 놓으셔라. 그때 영상 보여드릴게요. 바로 알려드립니다. 실제 대장 트론입니다. 야, 그럼 트론 사면 되냐? 오케이, 나 산다. 아, 괜찮습니다. 사도 좋아요. 다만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는 알아요. 중장기 종목 원하지 않으시죠? 기가 막히죠? 중장기로 쭉 상승할 거라는 거, 그리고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 트론 안 사실 거라는 것까지 사월부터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똑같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중국 코인이면서 트론 링크라는 생태계도 이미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안전자산, 그리고 플랫폼으로 취급받는 게 트론이에요. 트론이 중국 코인의 실세고 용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경기 침체, 미국 중국 간의 무역 전쟁에서 이 중국의 자본이 여기로 대피를 올 거라고 예측이 되기 때문에 평생 가져갈지도 모르는 비트코인보다는 트론이 더 빠른 졸업이 가능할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내 인생 바꿔줄 세 가지 코인. 첫 번째, 가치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현금 대신 평생 가져갈 비트코인. 두 번째, 트럼프의 중국 견제로 중장기적인 수혜를 보게 될 트론. 그리고 세 번째, 단기 폭등이 나와서 비트코인과 트론에 장기 투자할 그 시드머니를 만들어줄 코인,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인터넷만큼 중대한 발명이 에이아이다. 세상이 바뀔 거다. 이렇게 말한 빌 게이츠가 한때는 세계 일 위의 부자였죠. 사십 년 전에 이 개인용 컴퓨터 시대가 열리기 시작했을 때 그 시장을 도스와 윈도우로 다 잡아먹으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됐고 빌 게이츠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습니다. 그 다음 이십 년 전 스마트폰의 시대가 열렸죠. 삼성 옴니아, 블랙베리 이런 경쟁자를 다 제치고 지금까지도 이어지는 이 아이폰 시리즈. 그래서 애플이 세계 최고 회사가 됐죠. 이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사십 년 전의 컴퓨터, 이십 년 전의 스마트폰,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차트에서 보이는 마지막 이슈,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 이 두 회사가 앞으로의 이십 년을 두고 왕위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투자 자본, 개발 인력, 이 에이아이에 총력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코인 중에서도 에이아이랑 관련된 코인, 이 니어 프로토콜이 팔백 퍼센트, 골렘이 칠백 퍼센트, 아이씨피가 천 퍼센트 이렇게 일곱 배, 여덟 배, 열 배 상승이 나온 상태고, 이제 주목하셔야 되는 게 이 신규 코인인 거죠. 올해 이 분기에 바이낸스 상장됐고 아직 매수세 유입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얘가 뭐냐, 왜 성장할 거냐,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이 머신러닝, 에이아이를 트레이닝 시켜주는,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학습시켜주는 기술의 플랫폼, 그 블록체인이에요. 에이아이의 선생님이 되는 에이아이인 거죠. 인공지능 개발 속도를 가속시켜주기 때문에 다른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빅테크 기업에서도 여기에 주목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에이아이 경쟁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게 방금 보신 챗지피티, 마이크로소프트죠. 그리고 그 다음 이 위, 삼 위가 구글, 그리고 아마존인데 당연히 에이아이 개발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조 단위로 자본을 붓고 있어요. 그런데 원래 에이아이를 만들던 기업이 아니죠. 에이아이 개발을 대신해주고 있는 파트너, 협력사가 있습니다. 앤트로픽, 지금 이십억 달러, 팔조 원 이렇게 투자를 받으면서 기업 가치도 다섯 배 폭등이 나온 거죠. 그 앤트로픽의 씨이오 다리오가 이 코인 매수했다고 오월에 공식 기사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그 후속 기사 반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도 안 나온 상태예요. 이게 좋다고 뉴스 나올 때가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 정보가 풀렸을 때 남들보다 먼저 판단하고 먼저 자리를 잡으셔야 됩니다. 저라는 사람을 믿고 하지 마시고 지금 설명드린 내용 납득 가시면 정말 딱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상만 담아두세요. 그리고 그냥 밥 한번 비싸게 먹었다 생각하시고 머릿속에서 잊어버리세요. 이천이십오 년 어느 날 뉴스에서 이 코인 다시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아, 저거 나도 샀었는데 하고 거래소 어플 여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내 인생에 없던 숫자, 내 자산이라는 글자 옆에 떠 있을 거예요. 정말 눈 딱 감고 저한테 한 번만 속아보세요. 제가 사월부터 트론 상승 예언했죠. 트론은 애초에 시총이 커서 누군가 장난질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픈을 해드렸던 건데 이 코인은 아직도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자꾸 지워지고 유튜브 경고가 날아와요. 유튜브에서 매수 추천으로 간주를 하는 것 같은데 문의를 넣었는데 답변이 아직 안 옵니다. 애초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렸던 종목이고 뭐 금전 요구, 어떤 대가 하나도 없이 그냥 드릴 거예요. 공일공 이이구공 팔이팔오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문자 은퇴 이렇게 남겨주세요. 유료방 업자인지 사칭업자인지 제가 확인 한 번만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제 번호를 공개하니까 진짜 너무나 많은 전화, 문자들이 와서 제가 바로바로 받지를 못해요. 저 은퇴 문자 확인되는 분만 제가 무조건 순서대로 다시 확인 연락 드릴 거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문자가 길면 또 광고 문자 사이에 섞여서 제가 못 보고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냥 꼭 은퇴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코인 정말 소액만 담아두셔서 은퇴하시고 행복하고 평온한 인생 누리시길 바라고, 버신 돈 말씀드린 것처럼 현금으로 원화로 보유하지 마시고 비트코인, 트론으로 나눠서 담아주세요. 정말 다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것 좀 부탁드릴게요.